오늘 6월 첫날 맥체인 성경 이렇게 신명기 5장, 시편 88편, 이사야 33장, 요한계시록 3장입니다. 오늘 새벽은 이사야 33장 말씀 우리 함께 보고 기도하십시다. 이사야 28장부터 35장까지는 다가오고 있는 앗수르라고 하는 앗수르의 침공이라고 하는 이 대재앙과 관련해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로 교훈하시고 경고하시고 가르치시는 그런 말씀들이에요. 대재앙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나라에는 전쟁이나 이런 기근 이런 것들로도 다가오고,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개인적으로도 어려운 일들이 있잖아요. 큰 일들이 한 번씩 닥쳐요. 뭐 불합격한다든가 실직한다든가 아파서 누가 입원한다든가 이런 일들이 있죠. 그런 것들과 관련해서 이 대재앙과 관련해서 한 번씩 일어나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을 하시는지 우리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런 와중에 어떻게 행하는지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거울처럼 비춰볼 수 있고, 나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그 섭리와 뜻은 무엇인가, 그런 것들을 어려움 가운데서 이런 말씀을 보면서 잘 파악하시고 잘 살피시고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행하시길 바랍니다. 이 앗수르의 침공이라고 하는 큰 재앙이 오는데, 당시 이사야 당시 BC 8세기경에 700 몇 년 8세기경에 그 이스라엘 상황이 이제 막 이렇게 앗수르라고 하는 강대국이 일어나서 그 중동 지역을 다 점령하고 다 초토화시키고 이제 이스라엘 쪽으로 오는 거죠. 결국 이제 북이스라엘이 그 앗수르에서 완전히 멸망을 해요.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가고 뭐 이방 민족을 사마리아에 데려다 놓고 막 그런 일이 생기죠. 그러나 남유다는 믿음으로 결국은 그것을 통과합니다. 살아남아요. 그런 일이 있었는데, 어쨌든 다가오는 그 앗수르 재앙이 남유다에 와가지고도 이성저성 막 점령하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들어옵니다. 근데 그때 이제 믿음 좋은 왕 히스기야 왕과 이사야 선지자 함께 기도하고, 그래서 그 위기를 극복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극복을 하는 자도 있고, 멸망하는 대부분의 이제 나라들은 멸망을 했죠. 한 시대가 완전히 그냥 끝났어요. 앗수르로 인해서. 그런 일들이 지금 다가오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앗수르가 그렇게 다가올 때 33장 8절 보시면 대로가 황폐하고, 큰 길에 원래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그러잖아요. 그게 황폐하고 행인들이 끊어지고 대적이 조약을 파하고 돕겠다고 했다가 또 이렇게 파하고 그렇게 했었죠. 성읍들을 멸시하고 사람을 생각하지 않죠. 9절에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레바논, 이스라엘 북부 지역이죠.
그쪽은 북구라고 말하면 사론의 장미꽃, 굉장히 이제 그 가장 아름다운 그런 지역이잖아요. 그 사론이 사막처럼 되어버리고 바산과 갈멜, 저쪽도 이제 워낙 기름진 곳인데 나뭇잎을 다 떨어뜨리고 이 앗수르의 침공으로 인해서 나라 전체가 막 흔들리고 큰 재앙 속으로 빠져들어가게 되었던 것이죠. 자, 이런 이제 대재앙 큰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입니다. 개인적인 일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복합적인 의미들을 가지고 있어요. 큰 일은 그냥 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여러 가지 의미 속에서 그런 일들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있어요. 첫째로 이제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33장 14절에 보듯이 시온의 죄인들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정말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우상을 더 좋아하고 섬기고 의지하고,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정의롭게 행하고 공의롭게 행하고 거룩하게 행하라고 하셨는데 그런 것들을 지키지 아니하고 오히려 연약한 자들을 짓밟고 그냥 육신을 따라 막 욕심껏 막 그 이사야 1장 2장 이런 데 보면 나오듯이 힘이 있다고 해서 네가 이 온 땅에 홀로 거하려고 하느냐. 전토에 전토를 다하고 가옥에 가옥을 다하고 막 온 땅을 다 사고 집을 다 사고 혼자 살 것처럼 막 탐욕을 부리는 그런 이제 지도자들도 있었던 것이죠. 그런가 하면은 막 거의 육신적으로 막 그 부어라 마셔라 그러고 가는 사람, 안일한 여자들, 그런 이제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 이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정말 하나님 말씀에 합당하게 연약한 자 돌보고 섬기기도 하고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고 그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 신경도 안 쓰고 거역하고 우상을 따르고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이죠. 당시 예루살렘에도 이제 많이 그랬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로 말미암아 이런 이제 재앙이 오는 거예요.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 이 대재앙으로 말미암아 떨게 되는 것이죠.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원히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 심판하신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거역하고 이렇게 나갈 때 이 삼키는 불과 같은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같은 이런 대재앙이 일어나도, 같은 이런 큰 일이 일어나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 박해 가운데서 힘 있는 자들의 짓밟힘 가운데서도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섬기고 그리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진실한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그 재앙이 다르게 역사해요. 그리고 그들은 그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죠. 33장 15절에 오직 공의롭게 행하는 자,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말씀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않고 뇌물을 주려고 해도 거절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시니까. 귀를 막아 피 흘리는 꾀를 듣지 않는 자, 함께 약한 자들 짓밟고 빼앗고 막 그렇게 하려고 의논하는데, 아, 난 그럴 수 없다. 빠지는 사람이 있는 거죠. 등등 해서 그런 우상을 멀리하고 하는 사람들. 그래서 그런 의로운 자들은 16절에, 그는 저기 이제 15절의 핵심 중에 하나는 행동 자체가 아니라, 행동도 행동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믿고 순종하는 그런 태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려는 그 중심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자들에게는 16절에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높은 곳에 거할 것이라 말씀하시고, 또 견고한 바위가 그의 요새가 될 것이고 그의 양식은 공급되고 그의 물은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 대재앙 중에라도 하나님께서 친히 견고한 바위가 되시고 요새가 되어주셔서 그 재앙으로부터 지켜주실 것이다. 지켜주실 것이다. 그 앞에 보면 밀실에 피하라고 그런 말씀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하나님께서 견고한 바위 요새처럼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재앙 가운데 먹을 것도 구하기 힘들잖아요. 불도 나고 다 빼앗아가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의 양식은 공급될 것이다. 그리고 물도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겠다고 지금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재앙을 만나도 다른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하는 자가 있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자가 살아남는 것이죠. 남는 자, 렘넌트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런 의미가 있고, 또 이제 하나, 지금은 이제 앗수르가 당시 그 온 주변 지역을 주변 지역의 죄악을 심판하시는 도구로 쓰임을 받고 있어요. 앗수르를 통해서 우상을 섬기고 악행하던 그 당시 중동 지역의 모든 나라들을 이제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권력자들, 악한 자들 심판하시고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한 시대의 심판이죠. 한 시대의 종말이에요. 그게 이제 북이스라엘에도 그 멸망이 임했죠. 북이스라엘 뭐 금송아지 숭배니 우상 숭배가 심했잖아요. 엘리야 선지자, 뭐 엘리사 선지자 그렇게 해도 듣질 않아요. 그래서 결국은 나라가 이제 북이스라엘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하고 만 것이죠. 그리고 남유다도 이 남유다 안에 그 죄인들이 있잖아요. 이 악한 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또 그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또 오는 것이죠. 재앙이. 어쨌든 그런 심판의 도구로 앗수르가 쓰임을 받는데 앗수르는 그러면 의롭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앗수르 더 악해요. 우상을 숭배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 악한 자들 짓밟고 이 앗수르가 얼마나 잔인한 나라였는지 몰라요. 정말 잔인하게 사람들 죽이고 그렇게 했었어요. 그게 이제 고고학적인 발굴이나 그런 거 보면 다 나오죠. 그래서 이 앗수르의 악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그렇게 또 말씀을 하세요. 33장 1절에 이제 그 부분이 나오죠. 너 학대를 당하지 않고도 학대하는 자, 속임을 당하지 않고도 속이는 자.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다 속고 속이는 그런 것들이죠. 잘 속이는 자가 이기는 거 아니에요. 그런 자들이 그 조약을, 평화의 조약도 맺었다가 뭐 딱 보면 깨버리고 얼마든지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면서 다 정복하고 짓밟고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앗수르가. 그 앗수르에게도 화가 있을 것이다. 그 이제 화가 임하는 것 중에 하나가 2절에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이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환난 가운데 기도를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 기도를 들으시고 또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공의롭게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그렇게 하니까 3절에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민족들이 도망하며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말미암아 나라들이 흩어졌나이다. 하나님의 심판이 또 이 그 악한 나라들을 임하지만 결국 앗수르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은 그 앗수르도 무너지게 되는, 그 앗수르에 대한 심판에 관한 말씀들도 여기저기 이제 나오죠. 보면 내가 그 당시로서는 이 앗수르만한 나라가 없기 때문에 감히 앗수르에 대항을 한다든지 앗수르가 무너진다든지 상상하기 어려운 때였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셔. 내가 저 북방에서 이 메대와 바사 사람들을 불러일으켜 그 앗수르를 칠 것이라고 또 그렇게 또 말씀을 하세요. 결국 이제 그 바벨론이 그 앗수르도 이 아니면 제가 좀 착각을 했어요. 그 바벨론을 불러서 멸망시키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앗수르도 나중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고, 바벨론도 똑같은 이제 그런 걸 겪어가죠. 바벨론도 나중에 또 멸망하고 이제 그렇게 됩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 심판의 도구로 나라들을 세워서 또 하기도 하시고, 또 그 지역을 심판하시고, 또 다른 나라를 세워서 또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세상의 죄악들을 심판하시면서 다스리시면서 그렇게 해 나갔어요. 자, 그렇게 이제 이 무시무시한 나라 앗수르로부터 또 의로운 자들을 또 지키시고 나라들을 보호하시겠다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그 앗수르의 위협으로부터 남유다는 살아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믿음 좋은 왕 히스기야였단 말이에요. 어쨌든 그 앗수르가 오고 있는 중에 다시 이제 좀 앞으로 돌아가서 앗수르가 오고 있는 중에 지금 예언을 이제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이제 다가오고 있는 앗수르의 위험, 그래서 망할 나라들, 기도함으로 살아남을 자들, 그런 예언을 하면서 또 이사야 선지자에게 또 환상이 이제 펼쳐집니다. 바로 하나님의 구원으로 이루어질 새로운 세상에 대한 환상이 펼쳐져요. 33장 17절에 너희 눈은 왕을 그의 아름다운 가운데서 보게 될 것이다. 그 아름다운 가운데 정말 좋은 지도자 왕을 보게 될 것이다 하는 거죠. 그리고 광활한 땅을 보게 될 것이다. 넓은 땅, 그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에게 지금 이 환상을 이사야가 전하고 있는 것이죠. 이 왕, 정말 유능하고 선한 왕, 지혜로운 왕, 좋은 왕을 그 아름다운 가운데서 보게 될 것이다. 광활한 땅, 넓은 영토를 다스리는 그 왕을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때가 되면 18절에 너희 마음은 두려워하던 것을 생각해 내리라. 과거에 압제당하고 정말 수탈당하고 빼앗기고 두려워하던 그때를 이제 과거 시제로 이제 기억을 하게 될 것이다 하는 거죠. 계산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다 빼앗아가고 계산하고, 공세를 계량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다 세금 빼앗아가고 막 이런 것들. 망대를 계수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특별히 이제 앗수르가 유다를 공격할 때 망대 같은 것을 공성 무기로 세우고 막 들어오잖아요. 거기서 막 높은 데 쏘고 막 그렇게 했는데, 어쨌든 그런 것들을 당할 때 굉장히 두렵고 힘들었던 것이죠. 그러나 이 나라가 회복이 되고 이 새로운 왕이 오고 광활한 넓은 땅을 보게 되고 모든 것이 회복된 것을 보면서 전에 그 막 두려워하던 그때가 과거로 이제 아련한 꿈처럼 이제 기억이 나는 거죠. 과거 이제 영망적으로 이제 바라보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이런 하나님의 구원으로 이루어질 새로운 세상을 이렇게 쫙 이사야 선지자의 눈앞에 펼쳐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정말 이전에 두려워하던 것이 꿈만 같은 그때 또 이렇습니다. 20절에 그때 너희 눈이 안정된 처소인 예루살렘을 보게 될 것이다. 지금은 불안불안해요. 언제 무너질지 몰라. 근데 안정된 이 처소인 예루살렘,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있는 그 안정된 처소를 보게 돼요. 그것은 옮겨지지 아니할, 다시는 이제 옮겨지지 않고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않는 영원한 도성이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영원한 그야말로 새 예루살렘인 것이죠. 이것을 이제 이사야 선지자, 그 에스겔 선지자도 이제 끝부분에서 에스겔 40장에서 48장까지 새 예루살렘을 보게 돼요. 그리고 이것을 요한계시록 사도 요한도 보게 되죠. 이 새 예루살렘을, 안정된 처소인 영영한 새 예루살렘을 저기서 보게 돼요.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앗수르의 침공으로 흔들흔들하는 예루살렘 앞에서 하나님 말씀 속에서 그 장차 이루어질 새 예루살렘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21절에 자, 여호와께서 거기에 위험 중에 우리와 함께 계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곳에 거하시고 임재하시고 그곳에 여러 강 큰 호수가 있다. 이것은 이제 예루살렘 주변을 보호하는 그런 이제 강인 것이죠. 전통적으로 이제 애굽이 나일강의 보호 때문에 안전하고 뭐 또 그랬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그 예루살렘에는 실제로 별 딱히 그런 강이 별로 없죠, 그죠? 그 뭐 요단강은 뭐 좀 신통치 않은 강이고 그렇잖아요. 어쨌든 그 새 예루살렘의 강과 호수가 이게 보호하는 그런 이미지죠, 그죠? 그리고 뭐 또 생명수 흐르는 강 같기도 하고 그렇죠. 노젓는 배, 큰 배 이런 것들이 막 공격하는 그런 큰 함선들을 이제 가리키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이제 통행하지 않는 그 정말 하나님 보호하시는 그런 예루살렘을 환상 중에 보게 돼요. 그리고 이제 그곳에 다스리신 하나님 모습은 22절에 대저 여호와는 우리의 재판장에서 하나님께 친히 다스리십니다. 근데 이제 저것이 이제 이사야 당시에 여러 왕들도 지나가고 재판장도 있잖아요. 재판장들이 공의롭지를 못해요. 뇌물도 받고 뭐 부탁하면 또 뇌물 주면 잘해주고 뭐 안 주면 안 해주고 막 뭐 이런 재판장들을 생각을 할 때 여호와 하나님은 정말 공의로운 재판장이신 것이죠. 그리고 율법을 세우신 하나님, 하나님 법도는 정말 공의롭고, 그리고 여호와가 친히 우리의 왕이 되신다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이 구해내고 모든 위험으로부터 지키고 보호한다는 그런 뜻이잖아요. 이 유능한 왕, 이스라엘 역사의 다윗 왕이나 솔로몬 왕 같은 건 정말 유능하고 능력 있는 왕이었어요. 이 이민족들이 감히 쳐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와도 다 퇴치하고 이기는 그런 능력 있는 왕이었잖아요. 그런 왕을 떠올리는 거죠. 하나님께 친히 왕이 되신다. 아까 이제 왕을 보게 될 거라고 했는데 1차적으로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라고 지금 말씀도 하고 있고, 그리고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원한 왕이라고 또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런가 하면 눈앞에 가장 가까이는 히스기야 왕을 또 가리키고 있기도 한 거죠. 히스기야 왕 앞에 왕이 있을 때 아하스 왕이라든가 요담 왕 이런 왕을 할 때 그 왕들이 그렇게 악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이런 이제 심판의 경고의 메시지가 계속 이제 주어졌었죠. 그때 이제 참 소망하는 것이, 의로운 백성들이 소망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능력 있는 의로운 왕을 소망했던 것이죠. 1차적으로는 히스기야 왕 같은 그런 왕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셨고, 결국은 영원한 왕 그리스도께서 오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영원히 다스리시는 그런 것들을 이사야 선지자가 쫙 보게 되는 거죠. 그죠? 예언의 이중성이 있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가까운 산과 먼 산이 동시에 보이잖아요. 그처럼 가까운 미래와 먼 미래가 이중삼중으로 겹쳐 보이는 것입니다. 이거 뭐 새 예루살렘까지 한꺼번에 좀 보고 있는 거죠. 이사야. 그러면서 저 왕이 또 메시아이기도 하고요. 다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 속에 초림하는 예수님에 대해서 그런 예언들도 막 나오고, 재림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나오고 막 섞여서 이렇게 나와요. 그런가 하면 가까운 미래 히스기야 왕의 출현 같은 그런 이제 의미가 삼중으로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 예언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보면 어려워요. 어렵다고 해야 될까요? 지금 이미 우린 뭐 이사야 시대보다는 한 2700년이 지났으니까 이루어진 것들은 다 이루어졌고 아직도 안 이루어진 것은 안 이루어졌죠. 그런 것들을 구분하면서 이사야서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24절에 그 거주민은 그 참 새 예루살렘 성에 사는 새하늘과 새 땅이죠. 그 거주민들은 내가 병들었노라 하지 않는다. 병들지 않고 죽지 않을 것이라고 하셨어요. 그죠? 새하늘과 새 땅에서 거기에 사는 백성이 사죄함을 받으라. 모든 죄를 용서받고 의롭게 건강하게 영원히 그렇게 살게 될 것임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지금 다시 한번 말씀을 정리를 하면 지금 눈앞에 다가오고 있는 이 대재앙이 있단 말이에요. 그 대재앙이 여러 의미가 있다는 것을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그 큰 어려운 일이 닥칠 때, 우리가 큰 어려운 일이 닥칠 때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왜 이런 일을 허락하셨는지. 혹 내가 뭔가를 잘못해서 돌이키게 하려고 그런 일을 허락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은 회개하고 버려야 되죠. 돌이켜야 되고. 그런가 하면 그 정말 믿음을 연단하시기 위해서 또 그런 과정을 허락하실 수도 있습니다. 내가 딱히 뭐 회개할 그런 일은 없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믿음을 연단하시는 것이죠. 또 견뎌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이 역사가 나뿐만 아니라 어떤 일이 일어날 때는 관련된 모든 사람들을 다 고려하고 하시는 것이거든요. 그 어떤 사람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그런 일이 일어났고 나는 또 그 중에 있는 것이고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정말 이 하나님의 구원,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게 하시려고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너무 우리가 이 땅만 쳐다보고 사니까 영원한 구원의 완성, 그날을 바라보며 살아야 되는데 너무 하늘을 쳐다보지 않는 거야. 이 비행기 날아다니는 하늘 말고 하나님 계시는 그 하늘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좀 쳐다보고 천국을 쳐다보고 하나님 나라를 쳐다보고 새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고 살아가게 하시려고 이런 일을 허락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복합적인 의미가 있으니까 그런 것을 원망하거나 불평할 것이 아니고 낙심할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잘 이겨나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신명기 5장 이제 십계명이 다시 한번 나오고 있죠. 시편 88편, 이사야 33장, 요한계시록 3장. 요한계시록 마지막 구원의 완성을 향해서 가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일곱 교회에 대한 심판이 나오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한번 잘 읽어보시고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